저는 오늘 다낭 여행을 갑니다. 이번 여행은 가족끼리 가는 여행이고 완전 신나요. 여행 가기 전에 한식 충전.
보니까 비빔밥도 다 나와 있더라. 출발할 때 비행기 번호가 인터넷 서버에 가만히 있으라고. 비행기 번호.
다낭에 도착했습니다. 저희는 도착해가지고 이거 마사지 픽업 차량 타고 시내로 넘어가려고 합니다. 어, 완전 동남아 분위기.
또 시급이랑 오를
저희는 환전하고 밥을 먹으러 왔습니다. 덥다리.
진짜 나 어 먹어.
어떤 맛인지 한번 먹어보자. 내 사진 찍었잖아, 엄마.
사진 찍고 있대.
좀 걱정.
아니, 나 사진 찍어야 되는데.
내가 찍었어 보는 소리.
아, 그래?
음, 맛있어.
아빠 먹어봐. 왜 당근 남았는데 없지?
어, 소리가
아유, 이거 음. 그래도 괜찮다.
음, 새우 들어가 있어.
맛있어.
오빠, 나 쌀국수 좀만 퍼줄 수 있어? 쌀국수 맛있다.
쌀국수 근데 약간 끝에 좀 무슨 육수가.
같은데? 세고 왔다는데 그냥 자기는 그냥 강원도 간 느낌이었어.
네, 치안이 너무 안 좋아서.
그냥 거기서 바다 가. 베트남 세 번째 할머니와 왔다가 김영식. 하이.
아빠 거?
아, 아빠 거.
Uh, yogurt, coffee.
어, 커피 젤리인가 보다.
오.
Coconut yogurt coffee.
Salty cream.
Salty 크림.
코코넛 연유 커피.
엄, 이게 엄마가 salty 크림이지?
어, 내 거. 이게 저건 내 거.
이거 약간 아이스크림처럼 나왔다. 맛있겠다.
응.
이게 내 거. 맛있다.
맛있어? 왜? 별로야?
맛있다.
나도 먹어볼래.
그러니까 여기서
요거트 맛이 처음에 좀 신맛 나처럼 났거든?
음, 섞으니까 괜찮아?
이거 먹다 먹으니까 신선할 것 같아. 코코넛이 엄청 달고 그 향이 강해가지고.
생각보다 얘가 단 느낌이 아니다.
어, 안, 그게 스무디가 안 단 스무디, 요거트가 안 달고 약간 신, 발효시킨 신맛 나는 요거트.
이거는 이거는
어, 어, 꼬했어, 오케이. 어, 사장님 이거 이거 하나 더.
신발 싸세요.
약간 꽁꽁 숨겨져 있다. 오, 자리 넓나 봐.
오, 이쁘다.
우유가 아니라 밤을 넣었을까?
아니야, 내 생각에 코코넛 우유를 넣었는데 그 고소한 맛 때문에.
아, 코코넛 우유. Thank you.
사진 한 번만 찍자.
네.
맛있겠다.
좀 매콤해.
음.
맛있지?
빵이 너무 맛있다.
옥수수 시오짜리야.
음, 맛있다.
음, 이거 맛있다.
뭐가 더 매워? 원래 반미가 좀 매운 게 있나?
너 이거 삼 번이야?
일 번.
일 번? 아빠 이거 먹어봐.
음,
이게 맛있어.
계란 치킨.
이것도 맛있어.
맞아? 아니, 근데 일 번이 맛있어.
아, 치즈 여기 들어있다.
음. 아니야, 일 번이 맛있어.
더 먹을까?
엄마는? 이게 더 맛있어?
똑같지? 원래 엄마 거.
잘 어울리는데?
엄마 몰라.
잘 어울려.
근데 그 느낌이 아니야. 아, 둘 다 괜찮대.
진짜 이거는 풀 맛있고 맛있어. 저 사람이 얘가 한국 사람처럼 생겼는데.
<laughs> 지금 한강 그 다리 같아.
오! Wow! Is it is free?
Uh, you welcome fruit.
Ah, welcome fruit? Okay. 음. 아, 여기도 욕조가 있구나. 푸라마 빌라스는 다 이렇게 동남아 느낌 나는 풍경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기는 삼 층까지 있는데, 근데 삼 층은 좀 혼자 있으면 무서울 것 같달까? 응. 너무 귀엽다.
어, 피곤해.
어, 아, 씨, 짜증나.
어? 어?
물, 이건 아이스크림이고 저거 화채.
음, 맛있는데? 버블, 버블티 코코넛 밀크 맛.
쓰고 어디다 뒀어? 뭐, 아까 포크 쓰고 어디다 뒀어? 저건 아니지?
음,
이십육 도 올렸는데 이제 추워.
음, 식감 대박.
다 먹었었나?
어. 그래도 있다. 여기 불닭이 됐어.
아, 난 쇠고기 먹, 칼국수 한 개만 나눠 먹을까?
아, 오. 해산물 누들스프 맛있겠다. 그래.
해산물.
언니, 이제까지 숙소 중에서 조식이 제일 좋다. 와우. 헉, 너무 귀엽다. 오.
이런 것도 있지?
이거 김치볶음밥이고 볶은 쌀국수래.
음.
나 반미 먹을 거야.
밤이 됐어?
응.
음.
아우. 어우.
짜서?
음. 오묘한 맛이야.
음.
보통 놀러 오니까.
아, 진짜 한두 번 해본 음식 아니더라. 미션 같이 먹어야 돼?
몰라. 음, 같이 먹어야 될 듯? 그래야 간이 맞는데? 어?
이상하지?
응. 음. 맛있다. 커피 맛있어. 아, 근데 이거 빵도 맛있어 보인다.
그냥 먹어도
왜?
난 파인애플 주스.
음.
틀렸어? 여기 냅킨이 없더라.
이거 닦아.
어?
어, 그런데.
저희는 그랩을 타고 도착했습니다. 기사님 진짜 친절하다. 기사님이 티켓 부스로 안내해 주신 것 같은데? 약간 티켓 부스가 아니라 대여실 같은 느낌? 약간 우여곡절 끝에 티켓을 구매하고 케이블카 타러 가려고 합니다. 여기 썬월드. 저희는 골든브릿지 먼저 가려고 케이블카 타러 왔습니다. 헉, 케이블카가 엄청 많네.
안 죽어, 안 죽어, 안 죽어. 오이씨, 맛있다, 맛있다. 오이씨.
와, 와, 미쳤다.
아니 아빠 잘 받고. 아니 잘 받고 아니라 옆으로 가라고. 안 나와, 안 나와 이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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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아, 이거 밑에 봐야 돼, 밑에 봐야 돼.
와, 와.
밑에 밑에 이쪽에 봐, 이쪽에.
이쪽으로 왜? 와, 이게 그 한국 아, 그 세계 지시야 배운 거는.
겁나 빨라.
어, 그 진짜 빠르다.
그럴 것 같아, 너.
열심히 살 것 같아.
아니, 나 딱히.
난 열심히 못 살아. <laughs> 난 열심히 못 살아.
어. 여기 바나 브루하우스.
근데 맛있지 않아? 내가 그냥 먹어야지.
흑맥주가 흑맥주 맛이 안 난다.
그치? 좀 약하지?
또 푹 나가냐?
어.
하나, 둘, 셋.
뿡.
안 하는데?
아!
예.
어. <laughs> 바보 같아.
아, 야, 저기야.
그러니까 우리 지금 구름 위에 있어. 와우, 봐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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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우, 엄마.
근데 이 신비로움이 카메라에 안 담겨.
그러니까 눈으로 눈으로 담으라니까 좀 눈으로.
화장 지우고 물놀이 하러 갑니다. 지금 비가 오는데 Let's get it. 음.
바로 간다고? 엄마 그럼 저걸 잡아야 되는 거 아니야?
어때? 제법 하지 앉아서 수영하기.
나는 왜 안 가?
됐어.
맛있어? 야, 이거 진짜 맛있어.
음.
약간 볶음, 볶음, 볶음냉 같다.
음.
어땠더라?
그 갈릭 볶음밥 냄새 미쳐가지고.
음.
응?
왜?
무슨 향이지?
향이라고? 갑자기 불안한데?
음. 아니, 소스밖에 안 먹었는데 맛있다. 음.
음, 음, 음.
아이스크림이랑 젤라또의 차이점은 유지방 함량의 차이.
이탈리아 가서 젤라또 먹어야지.
이틀 온 적.
Rồi đọc giùm chị hai xoài ha.
Hai xoài ba cà phê dừa.
없어? 맛있어?
귀엽다.